첫 번째는 책 제목하고 두 번째는 목차하고 서문인데, 책 제목을 선택한 이유는 책 제목은 책의 얼굴이에요. 그 책을 표현하는 어떤 큰 방식이라고 생각해서 골랐고, 두 번째 목차는 목차는 그 책을 전체적으로 함축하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목차를 보면 전체적인 책의 내용이 어떤지 알 수 있어서 두 가지를 골랐습니다.
일단은 어, 제목을 통해서 그 책에 대한 내용을 미리 파악할 수 있어서 책 제목에 스티커를 하나 붙였고요. 또 하나는 작가를 선택한 이유는 책을 보면 작가의 어떤 심리적인 내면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작가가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지를 느낄 수가 있어서 작가를 선택을 합니다.
제목을 고르면서 보통 책을 고르거든요. 그리고 목차를 보는데요. 이렇게 도서관에서 책을 고를 때, 어, 이게 요즘 내 상황에 맞는데 하면서 이렇게 딱 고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책 제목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책이 아닌데 작가만 보고 고르면은 제가 보고 싶지 않은 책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책 제목을 좀 더 좋아해요.
어, 일단 작가 같은 경우는 그 한 작가의 책을 읽었을 때 되게 취향에 맞고 재밌는 책이었다 하면은 그런 류의 재밌는 책을 한, 하나 혹은 여러 개 더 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제 책 제목은 그 아예 모르는 작가가 썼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신기한 책이거나 할 때 그 제목을 통해서 이제 이 내용을 유추해 볼 수도 있고 얼마나 재밌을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목차랑 서문 그리고 작가를 골랐습니다. 일단 작가는 제가 원래 좋아하는 작가가 있기 때문에 그 작가의 이야기나 또는 그 작가가 쓰는 방식을 굉장히 좋아해서 작가를 보고 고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목차 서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책을 만났을 때는 이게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모르니까 어느 정도 설명이 되어 있고 이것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 거를 보고선 고르면 제가 도움되는 것을 고르기가, 고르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골랐습니다.
어, 저는 작가랑 책 제목을 골랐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도서관이나 서점 가서 먼저 책을 고를 때 제가 좋아하는 작가 신작이 나왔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그렇지 않으면 뭐 책 제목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막 책 제목들 보면 뭔가 그때 끌리는 책들이 있고 아니면 그때 내 마음을 좀 '어 이 책 제목에서 좀 담겨져 있다.' 하면은 어 그 책을 좀 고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작가랑 목차 서문 그 두 개 골랐어요. 일단 작가는 제가 좀 좋아하는 작가분들이 있는데 작가분들은 약간 믿고 보는 그런 <laughs> 그런 책의 어떤 선정 기준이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이 써온 책이나 뭐 신작들 위주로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목차랑 서문은 사실 책 내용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이 내용이라고 딱 나온 건 없어서 그거에 가장 관련된 게 목차랑 서문인 것 같아서 그걸 골라봤습니다.
일단 뭐 내용의 책 제목이 확 와닿는 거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게 되고요. 또 그 제목으로 인해 가지고 요즘 뭐 어떤 책들이 많이 있나라는 걸 알면서 궁금한 궁금증을 유발해서 그 책 제목으로 많이 골라요.